안녕하세요, 김줄스예요. 커뮤니티에도 글을 올렸지만 며칠 동안 정말 다사다난했습니다. 이 장면을 찍으면서 저는 뭔가 좀 이상한 걸 느꼈는데 혹시 눈치채셨나요? 바로 제가 4년 동안 기르고 있는 첫 번째 청둥오리 1, 2의 반응 상태가 좋지 않다는 것. 저는 처음에 뭘 잘못 먹고 눈이 멀어버린 줄 알았어요. 애가 불러도 대답을 안 하고 만져도 저렇게 가만히 있습니다. 그리고 몸의 균형을 잘 잡지 못하고요. 지금도 한쪽으로 기울어져 있죠. 걱정이 돼서 다음날 바로 병원으로 달려왔습니다. 이렇게 현충일에 졸지에 병원에서 진료 대기를 하고 있는데, 오, 이거 뭐야? 진짜 깜짝 놀랐어요. 예전에 저희가 <laughs> 만들었던 제품이 지금도 병원에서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아유, 엄청 반갑더라고요. 어쨌거나 진료를 마친 요 녀석, 그 결과는 가히 충격적이었는데요.
적혈구 상태 나쁘지 않고요.
네.
백혈구도 많진 않았어요. 요거가 간 수치는 좀 낮아가지고 대사가 좀 안 된 거고 있고요. 통증 관련된 젖산 수치는 좀 높아져 있고요. 그다음에 혈당은 낮아서 이제 저혈당으로 좀 온 상태고요. 그리고
대충 요약을 하면 피검사나 몸에는 별 문제가 없는데 밥 섭취가 없어서 영양실조가 왔다는 충격적인 이야기입니다.
간 세기는 있거든요.
더 충격적인 건 수액을 맞으면서 밥을 두 그릇을 먹었대요. 아니, 졸지에 기르는 오리 밥 안 주는 사람이 됐습니다. 이 미나리는 연못에 널려 있는 건데 왜 거기선 안 먹고, 정말 어이가 없네 이거. 큰일이 아니라기에 마음은 놓였지만 정말 황당하네요.
위장 세균이
그래도 다행히 피부나 피에도 기생충이 없다고 합니다.
세균 위장 괜찮고
아니, 저는 건강보험료를 내면서도 지금 건강검진을 받은 지가 10년이 넘어가는데 요즘 수의사분들을 매주 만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기생충 있다고 소변이 심하다거나 원충이 더 있다거나
와, 진료비가 신비복숭아 200개 먹을 돈이 나왔어요. 그렇게 진료를 마치고 수액도 2시간이나 맞고 온 녀석. 확실히 기력은 아침보다 좋아졌어요. 아니, 어이가 없네. 밥을 저렇게 먹는데 어떻게...
그냥 맛없어서 안 먹는 거 아닌가 저거? 옥수수 달라고? 밉든 좋든 약은 먹여야 되니까. 약도 또 종류가 두 가지입니다.
1, 2, 1, 2.
그래도 다행인 건 잘 받아 먹는다는 것. 참네.
그래, 한 번 더.
그 후로도 적응이 돼서 넙죽넙죽 잘 받아 먹습니다.
달달할 텐데. 뭐야 이거? 먹어볼래?
그간은 단백질이 많은 음식을 의도적으로 주지 않고 있었는데요. 오늘은 체력이 좋지 않은 일리를 위해 특별히 고단백 먹이를 준비했습니다. 아니, 정확히 말하면 아직 준비가 된 건 아니고 이제 잡아야 돼요. 연못에 물고기를 넣기만 했지 이렇게 맘먹고 잡는 건 처음인데 뭐가 좀 잡혔을까요? 오! 엄청 많네? 오! <laughs> 많이 잡혔어요. 조그만 애들은 다 빠져나갔고 위로. 그나마 큰 녀석들이 오우 잔뜩 걸려 있습니다. 어이, 어포기 빼는데 옆에 배머물이 생겨 있어요. 지난번에 나왔던 고녀석인 것 같은데 오우, 허물 길이만 1m는 됩니다. 어쨌거나 오늘 잡은 물고기들 확인.
오,
이야, 일리 보양 확실하게 되겠는데요.
월척이다 월척.
팔딱팔딱 뛰는 게 어우 힘도 좋아 보입니다. 오, 얘는 뭐야? 옆에서
너 먹을 거 아니야. 어, 이거 뭐야 이건 또. 원래?
따기가 오늘 잡힌 물고기에 관심이 엄청 많네요.
오늘 잡힌 물고기들은 가만 보니 참붕어와 돌고기가 상당수를 차지합니다. 나머지 납자루나 뭐 이런 애들은 한두 마리. 요 녀석들은 다 연못에서 번식이 된 녀석들입니다. 이렇게 몇 마리 잡아서 먹인다고 해도 티도 안 날 거예요. 자, 그렇게 시작된 일리의 먹방쇼. 아니, 이게 왜 영양실조가 오지? 참네. 열심히 부리로 물고기를 쫓고 있어요. 뭐야? 어디가? 몇 마리 먹더니 그냥 가버리는데요. 오잉? 서리가 먼저 한 입. 일리는 물만 마시고 있습니다. 어? 입이 짧아진 건지 번식기라 암컷들한테 먹이를 양보하는 건지 일리는 뒤쪽에 빠져 있습니다. 처음 보는 광경. 덕분에 설정이는 신나서 물고기 사냥 중. 이상한데. 설정이의 포식으로 꽤나 많았던 물고기가 순식간에 사라졌어요. 뒤에서 구경하던 일리는 다 먹고 남은 거. 희한하네. 진짜 안 먹네.
참붕어. 좀 살아났나?
그래도 기력은 많이 좋아졌으니까 곧 회복할 겁니다. 아, 사실 마음을 엄청 졸였습니다. 큰 병이거나 잘못되는 줄 알고 그래도 밥을 잘 먹으니 금방 회복할 거예요.
현재 줄스클럽에서는 딱 2주간만 먹을 수 있는 신비복숭아를 공동구매 중입니다. 후숙 정도에 따라서 물복과 딱복의 중간 정도. 복숭아 털이 없어서 알러지가 있는 분들도 드실 수 있다는 천도복숭아. 그 맛은 또 백도랍니다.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을 확인해주세요. 13일부터 배송됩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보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김줄스였어요. 뿅.